정말 하나도 안 올랐어요. 지금 현재는 오르기 직전의 모습으로 실제 거주민들의 만족도도 높습니다. 이거를 사시면 됩니다. 최소 일억은 오른다. 이런, 이런 거는 전 거릅니다. 안녕하세요, 부의사다리입니다. 오늘은 매수 추천 드리려고 영상 찍어봅니다. 가양역에 있는 글로벌퍼스트 오피스텔, 지금 사시면 최소 일억 벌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이 영상을 이제 찍게 된 이유는 구독자분께서 영상 잘 봤다, 가양동에 있는 초역세권 전용 삼십 원룸 오피스텔을 매수 고민 중인데 일 점 오 룸이 아무리 찾아도 없다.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이 오피스텔을 발견했는데 너무 저평가인 것 같아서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저는 이 오피스텔을 사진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구독자 여러분들이 샀으면 하는 마음에 음, 찍는 거고요. 이 또 다른 구독자분께서 좋은 물건 나왔으면 좀 소개 좀 해달라길래 저 혼자 살 게 아니라 제가 사기도 전에 먼저 예, 구독자 여러분 관심 있으면 사보시라고 추천드린 거예요. 이걸 추천한다고 제가 이득 보는 것도 없습니다. 자, 매수 추천하는 이유는 서울 역세권 투룸인데 정말 하나도 안 올랐어요. 분양가 수준이에요. 그리고 제가 강조하는 그런 조건들을 다 갖췄어요. 투룸이고 구 호선 급행역을 끼고 있고 신축입니다. 이천십팔 년식. 그러면은 분양가에서 인플레이션만 먹였을 때 최소 일억은 오를 수 있는 오피스텔이라고 봅니다. 지금 현재는 오르기 직전의 모습을 하고 있어요. 부동산은 매물이 모두가 다 팔려서 사라지면 그 다음은 계단식으로 오릅니다. 현재는 매물이 몇 개 안 남아 있어요. 이것마저 다 팔리게 되면 아마 그 다음 이천, 삼천만 원씩 올라가지고 매물이 나오게 될 거예요. 현재는 분양가 수준의 가격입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만 받아도 사억은 간다. 최소 일억은 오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지도를 한번 볼게요. 네, 가양역은 이렇게 마곡과 당산의 사이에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 지도로 보게 되면 서울에서도 좀 강서구 쪽에 있죠. 약간 외진 건 있는데 그래도 구 호선 급행역이 지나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마곡도 가깝고 당산역에서 이 호선 환승을 할 수도 있고 여의도를 거쳐서 강남까지 빠르게 가, 선정릉역까지 한 사십이 분이면 갑니다. 제 아는 그 지인분 중에 고소득 전문직이 계신데 일자리는 강남 쪽에 있는데 굳이 이 등촌동에 살고 계세요. 이유를 물어보니까 원래 익숙한 지역인데 구 호선 급행역에 있으니까 그 동네에 사신대요. 그래서 출퇴근 할만 하시다고 하더라고요. 사십이 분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전통적인 주거지역이에요. 보시면 아파트가 무지하게 많습니다. 이렇게 아파트가 많다는 거는 여기서 분가하는 자녀들의 수요도 있고 또 전세가가 많이 올라서 오피스텔로 오르는 수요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학교도 많고 아파트도 많은 전통적인 주거지역이라서 정주 여건도 아주 괜찮습니다.
보시면은 삼 종 땅이 있고 준공업 지역도 있고 상업 지역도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조금만 가면 마곡이 있습니다. 한강도 가깝고 올림픽대로도 이제 금방 탈 수 있습니다. 제가 사진을 좀 미리 준비를 해왔는데 구조가 나름 쓰리베이에 투룸인데 방이 이렇게 두 개가 있고 거실이 가운데 있, 있는 형태입니다. 현관이 이쪽에 있고 이쪽으로 보시는 게 거실이에요. 동, 동향은 앞에 트여 있고 서향은 옆에 아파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요, 여기는 화장실이고 여기는 아까 그 침실이라고 되어 있던 그 부분입니다. 뭐 주방도 알차게 되어 있어요. 신혼, 신혼부부가 살기 아주 적합하고 또 신축이라서 화이트 톤으로 깨끗합니다. 여기가 이제 현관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방에 있고, 아, 화장실도 좁지 않아요. 널찍널찍하고 세탁실에 나름 또 이렇게 또 붙박이장도 짜놨더라고요. 공간은 아주 작은 공간인데 알차게 해놨더라고요. 뒤에서 다루겠지만 전용 이십팔 제곱미터예요. 정말 작은 거거든요. 이 글로벌 퍼스트의 장점은 투룸으로만 구성된 단지형 오피스텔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신축에다가 호갱노노 후기를 보면 실제 거주민들의 만족도도 높습니다. 이게 가양역이 여기에 있으면은 글로벌 퍼스트는 조금 떨어진 이곳에 있어요. 이 겉으로 보실 때 오피스텔 같지 않죠? 약간 단지형으로 돼가지고 아파트처럼 되어 있습니다. 조금 보시면은 전부 다 투룸으로 구성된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밖에서 봤을 때는 어, 뭐 되게 큰 뭐 아파트인가? 이런 생각이 들죠. 사거리에 요게 그 오피스텔인데 인근에 이 소방서가 있나 봐요. 그래서 여기 소방서가 출동하는 소리가 새벽에도 막 들리고 하니까 좀 시끄럽다고 해요. 특히나 이 그래서 이 백일동은 조금 피해야겠습니다. 글로벌 퍼스트의 단점은 전용 이십팔 제곱미터라는 거예요. 이십팔 제곱미터면 원룸에다가 드레스룸 하나 있는 정도의 크기거든요. 보통 원룸이 전용 이십사 제곱미터, 좀 작은 거는 이십 제곱미터 이래요. 근데 이십팔 제곱미터면 정말 정말 작은 건데 구조를 잘 뽑았다라고 밖에 할 수가 없네요. 근데 제가 현장에 실제 매물을 보러 가지는 못했기 때문에 크다 작다 이렇게 얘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근데 보통 투룸이면은 전용 사십은 돼야지 좀 투룸다운 크기가 나오거든요. 아마 좀 마-, 많이 작은 형태인 것 같습니다. 한번 제가 실제 매물을 탐구를 해보겠습니다. 케이비씨 하한가를 제가 미리 조사를 해봤는데 이억 칠천이에요. 이억 칠천. 그러면 저희가 뺄 수 있는 전세는 이억 칠천이 마지노선이라고 생각하고 투자를 하시는 게 마음이 편합니다. 왜 제가 케이비씨 하한가를 얘기를 하냐면 앞서 영상에서 살펴봤듯이 그 허그의 전세대출의 기준이 되는 금액이에요. 이 금액을 초과하게 되면 보증보험에 가입이 안 되기 때문에 이 기준에 맞춰서 투자하시는 게 세입자를 구하기 수월합니다. 제가 두 개 매물을 찾아봤는데 가양 글로벌 퍼스트고 어, 단지 정보 볼게요. 이백팔 세대고 십사 층까지 있고 주차 대수가 좀 부족해요. 사용 승인은 이제 십팔 년식. 역에서 한 오 분 정도 거리에 있고, 이 제가 매매 매물로 보겠습니다. 어, 지금 백일 동 매물이 진짜 싸게 나와 있는데 앞에 소방차가 사거리가 있어서 시끄러울 것 같습니다. 서양 이억 팔천짜리, 이거는 월세 낀 매물이고 이억 팔천오백, 이거는 주임사를 낀 매물이에요. 실질적으로 세 개밖에 없는 거예요. 아까 그 월세 낀 거, 그 다음에 이억 팔천오백짜리, 그 삼억 오백짜리, 이 세 개를 먼저 분석을 해볼게요. 어, 이 월세 낀 거는 이천팔십사만 원에 있죠. 일단 수익률 좀 볼까요? 팔십사 곱하기 십이, 아, 이천인가요? 그러면은 이억 육천. 수익률이 삼 점 팔칠, 아주 좋진 않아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만기가 팔월달이라 그때까지는 꼼짝없이 월세 세입자를 받고 있어야 돼서 전월세 갱신 청구를 한다면 또 월세 세입자를 못 내보내는 경우가 있어서 투자금이 마-, 많이 들어서 이런, 이런 거는 전 거릅니다. 그러면 이억 팔천오백짜리 볼게요. 세안고 가능, 임대사업자 포괄양도. 만기가 일 년 반이 남았어요. 제가 이 에이스 공인중개사에 사전에 이렇게 전화를 해봤는데 이억 사천에 전세가 맞춰져 있대요. 근데 문제는 주택임대사업자예요. 주택임대사업자는 포괄 양도양수를 받아야 되는데 이 매도자분은 팔 년짜리 중에 한 삼 년 정도 지나신 거죠. 그러면은 주임사는 전월세 갱신 청구권이랑 상관없이 오 퍼센트밖에 전세금을 못 올리기 때문에 이억 사천만 원 올려봐야 천만 원 정도 올리는 거예요. 이 년 뒤에 천만 원 드는 거면 사천오백 갭으로 사기에는 조금 투자금이 많이 든다. 근데 금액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이억 팔천오백 정도. 그래서 제가 좀 이 매물을 제가 사고 싶, 사실 살라고 했었는데, 아, 내가 사천오백을 이 년 동안 투자하는 것도 괜찮지만 조금 더 돈을 모아서 저는 큰 물건을 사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독자분께 추천을 드린 거고, 이 매물은 이제 강추. 돈은 있고 좀 여유 있게 전세를 못 맞추는 리스크도 없습니다. 좀 여유 있게 확정된 매매 차익을 얻으실 분은 이거를 사시면 됩니다. 왜냐면 현재 실거래가가 이억 팔천오백 수준이기 때문에. 백삼 동 칠 층, 아까 거랑 같은 층인데 세안고 입주 가능, 둘 다 가능. 어, 이분한테 같이 물어봤는데 이 매도자가 물건을 팔고 싶어서 일부러 세입자를 내보냈대요. 입주도 되고 전세도 되니까 당연히 매매가가 싸지 않겠죠. 그래서 이걸 이억 칠천에 매물을 맞추게 되면 삼천오백 개으로 살 수 있다. 내가 한 오백 정도 깎을 수 있지 않냐라고 하니까 그건 한번 얘기를 해봐야 알 것 같아요. 지금 매매 실거래된 게 이억 팔천오백, 이억 팔천칠백까지 됐어요. 몇 년 전에도 이억 칠천이니까 거의 안 올랐죠.
전세 매물 볼게요. 전세 매물은 이억 칠천부터 칠천오백이 있는데, 사실 이제 전세 진짜 빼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이억 칠천에 내놓으셔야 돼요. 케이비 하한가로 보증보험 가입이 되기 때문에. 지금 전세 매물이 네 개가 있는데 전세 매물이 꽤 많은 편이에요. 이백 세대밖에 안 되는데 오피스텔에 전세 매물이 네 개가 있다는 건 이미 투자자들이 많이 진입을 해서 그 물건을 갭 투자로 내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세로 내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갭으로 맞추려고 내놓은 거니까 어떻게 보면 전세를 맞춰야 되는 경쟁자가 많은 것이고, 두 번째로 생각해야 될 건 내가 물건을 털고 나올 때 이 사람들도 만기가 비슷한 때라서 같이 겹칠 거란 말이에요. 근데 경쟁 상대들이 많다는 거죠. 저는 이런 단지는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습니다만 가격이 너무 싸요. 그래서 예, 추천드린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가양역 글로벌퍼스트 최소 일억 안전마진 가지고 있는 오피스텔이라고 보고 매수 추천드렸습니다. 어, 여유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아까 그 주임사 매물을 한 사 년 동안 보유한다는 마음으로 구-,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면 나는 투자 수익률이 중요하다 하면은 삼억 오백짜리를 좀 깎아가지고 수익, 어, 투자금은 적게 들고 그리고 수익률을 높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 매물 추천드렸고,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네, 구독자 여러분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이렇게 영상으로도 답변 드리니까 호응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내용 유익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부의사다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